효과적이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해 주실 주제가 바로 틱장애거든요. 2011년에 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이 틱장애로 병원을 찾은 20세 이상의 인구가 3,691명입니다. 그러니까 약 16.7% 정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원장님, 이 틱 증상이 성인에게도 꽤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아동 틱만 얘기를 하잖아요.
네.
어떤가요, 실제로?
지금 그 말씀해 주신 건강보험공단의 자료 무려 3,691명.
네.
예, 상당히 많은 숫자인데 16.1%거든요. 그러니까 틱이 이만큼 많은 비율로 성인에게도 발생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전체 어린이들이나 청소년, 소아 청소년기에 보면은요, 10에서 20% 정도는 틱 증상이 한 번은 경험을 한다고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중에서 3분의 1에서 절반가량은 성인이 되어서도 틱이 나타난다는 게 문제예요.
네.
소아 청소년 이 시기에 틱이 나타날 때 잘 치료를 해놓지 않으면은 성인이 돼서 틱이 나타나면은 사회활동이나 인간관계가 조금 지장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일 때 틱이나 이런 사경증이라든지 뇌신경 질환은 치료를 잘 해줘야 됩니다.
네. 네. 그럼 틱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틱 증상에는요, 이 자기가 불수의적으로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소리를 내거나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과 상관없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행동이나 소리가. 첫 번째로 눈을 자주 이렇게 깜빡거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네.
눈에 뭐가 건조한 것처럼 자꾸 깜빡거려요. 보면은 마주 앉아서 보고 있는 사람이 상당히 불안하죠.
그렇죠.
사람의 눈이 편안하게 있지 못하고 자꾸 깜빡거리니까. 두 번째는 어깨를 이렇게 으쓱으쓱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자꾸 이게 실룩실룩 거려요. 어깨를요.
네.
안정돼 있지 못하고. 세 번째는 고개를 자꾸 좌우로 움직인 경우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앞뒤로 끄덕인 경우 있어요. 이 틱을 제가 왜 잘 아냐면은 제가 성장기에 <laughs> 틱이 좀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이 증상들을 잘 알합니다. 제가 이게 있어봤기 때문에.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손목이나 손을 이렇게 자꾸 돌립니다. 그리고 이게 자꾸 쥐었다 폈다 하기도 하고요. 이게 안정이 안 돼서 그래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요.
네.
그리고 자꾸 꼼지락거려요. 그 쉬운 예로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는 습관이 있는데 그게 또 심해지면 틱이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이건 정말로 심해진 건데 침을 자꾸 뱉어요. 자기도 모르게.
아하.
이게 자기 의지랑 상관없이 침을 자꾸 뱉거나 더 심해지면은 이제 욕을 합니다. 욕을.
네.
예, 막 내 의지랑 상관없이 욕이 나오고, 그 다음에 특정한 신음소리를 내는 경우도 있어요. 끙끙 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를 훌쩍거리거나 <clears throat> 이렇게 헛기침을 계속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땅바닥에 발을 이렇게 구르는 경우 있어요. 발바닥으로 힘차게 막 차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자기를 때려요. 이게 어깨나 목, 얼굴을 이렇게 내 몸을 내가 때리는 경우예요.
아하.
그러니까 이건 심해진 경우죠.
네. 네, 틱 증상이 간단한 경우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주 심한 증상도 있게 되는군요. 이런 성인과 소아 청소년들의 틱 장애에도 턱관절 치료가 효과적이라는 오늘 말씀을 해주실 텐데, 이런 틱 증상이 턱관절 치료로 호전된 사례를 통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그 2012년도 6월 달에 내원한 15살 중학생의 틱 증상 사례입니다.
네.
이 학생은 이 방송을 듣고서 어머님께서 이 방송을 듣고서 아드님을 이제 데리고 오신 건데, 이 학생은 증상이 뭐냐면은 예, 코를 계속 훌쩍거려요.
네. 네. 아하.
수시로. 그리고 이렇게 킁킁거리고 또 <clears throat> 이렇게 계속 헛기침을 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옆에서 친구들이나 짝이 이 친구 왜 자꾸 이러냐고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부모님도 학교에 불려가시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틱이거든요.
네. 아하.
어머님이 이 방송 들으시면서 턱관절 치료에 틱 효과가 있다는 거를 듣고 이제 아드님 데리고 오신 건데, 하루 종일 이렇게 틱 증상이 나오는데 이제 왔을 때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전체 척추가요, 정말로 S자로 심하게 휘었어요.
네.
서 있는데도 허리가 완전히 뱀처럼 휘어 있어요. 그리고 목도 한쪽으로 굽어 있고 일자목에다가 몸의 전체 좌우가 완전히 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가 엑스레이상으로 한쪽으로 완전히 이렇게 기울어 있는 겁니다. 뇌신경이 안정이 될 수가 없죠. 뇌가 한쪽으로 기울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뇌부터 목부터 허리, 등뼈, 골반, 몸의 좌우가 전체적으로 이리 휘고 저리 휘고 틀어지다 보니까 뇌가 안정이 안 돼가지고 코로 계속 소리내고 킁킁내고 헛기침한 겁니다. 그래서 치료 시작하면서 턱관절 균형장치 착용시키면서요, 턱관절을 균형을 맞추면은 뇌가 똑바르게 가운데로 오고, 그다음에 경추가 똑바르게 쓰고 척추가 바로 쓰면서요. 그리고 한 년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오면서 두개골 CST 교정, 상부 경추 1, 2번 교정, 등뼈인 흉추 교정, 골반 PBT 요법, 그래서 양쪽 다리 길이 잡아주면서 이 학생도 한약은 안 썼습니다.
네.
한약을 쓰지 않고 치료했는데도 치료 시작 1개월이 지나니까 킁킁거리고 훌쩍거리고 헛기침하던 증상들이 절반 정도 50% 감소하고, 지금 2010년도 6월, 12월이죠. 6개월 정도 경과한 시점에서는 이제 또 90% 이상 소실됐어요.
네.
90%지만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이렇게 소실되니까 학교에서 친구들이 신기하죠. 그리고 짝도 이제 소리 안 내니까 편안해하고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틱 증상이 있는 소아청소년들은요, 나이가 어릴수록 턱관절 치료를 해주면은 빨리 낫습니다. 그런데 이제 성인들은 오래 걸려요. 왜냐면은 몸의 구조적으로 변화가 더 많이 왔고 몸이 굳어져 있고 뇌신경이 틀어진 상태로 나이가 먹어서 더 오래 걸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소아청소년기에 틱이 있을 때는요, 가급적 빨리 치료해주면은 쉽게 낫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작은 신호라도 좀 놓치지 마시고 빠른 치료를 하셔야겠습니다. 예, 턱관절 치료가 틱 증상에 상당히 효과적으로 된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어떤 이유로 이렇게 효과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틱장애 원인이 현대의학적으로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아요.
네.
대체적으로는 이제 가설이 유전적인 원인이다. 두 번째로는 뇌신경에 이상이 있는 상태에서 주변 환경이나 이렇게 대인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틱 증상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명확하게 안 밝혀져 있는 건데, 이 턱관절 균형의학에서는 이 틱이라든지 사경증 같은 뇌신경 질환을 뇌신경 장애의 병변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경추 1, 2번의 틀어짐, 그리고 뇌신경 장애가 나타나면서 틱 증상이 발생되는 걸로 보는 겁니다.
네.
그래서 턱관절은 뇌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좌뇌와 우뇌를 균형 있게 잡아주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추를 1, 2번을 움직이기 때문에 일자목 상태인 걸 C자 커브로 잘 만들어주고, 그렇게 경추 1, 2번이 잡히면서 척추 전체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똑바르게 균형 있게 잡히고 골반까지 이렇게 잡아주면은 뇌신경이 이제 안정되면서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 턱관절 치료 받으신 분들에게 많이들 말씀하시는 반응들이요. 턱관절 치료를 받으니까 스트레스에 좀 덜 예민해진다, 좀 편안해졌다 전보다. 그리고 잠을 못 주무시던 신경이 예민한 여성분들이 잠을 좀 잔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보면은 턱관절 치료가 뇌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작용이 상당히 좋다.
네.
그래서 소아청소년들의 뇌신경 장애로 나타나는 틱장애는 턱관절 치료가 효과적인 겁니다.
자, 오늘은 약물 과용 두통과 틱장애라는 턱관절 치료가 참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